박피디의 피, 피, 피.
네이버 검색창에 광화문 맛집을 치면서 입맛을 다셨던 시대. 하지만 앞으로는요, 주말에 광화문에서 데이트하기 좋은 디저트가 맛있는 카페 찾아줘 라고 묻는 시대로 바뀐다고 하네요.
와하.
네이버가 이십사 일입니다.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기반 기술과 인공지능 서비스를 공개했는데요. 한국어를 더 잘 이해하고 답변을 만드는 인공지능이다. 그래서 네이버는 한국형 인공지능 생태계를 열어가겠다. 이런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오, 챗지피티보다 한국어를 훨씬 잘하는 거다. 뭐 이런 얘기겠죠?
맞습니다. 네이버가 공개한 한국형 챗 지피티는요, 클로바 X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대 언어 모델인 하이퍼 클로바 X, 요 두 가지를 같이 공개를 했어요. 하이퍼 클로바 X를 기반으로 작동하는 게 클로바 X, 즉 네이버 버전의 챗 지피티죠. 질문에 답변을 내놓는 방식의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작년 십일월 미국 오픈 에이아이가 인간의 질문에 곧바로 답변을 주는 챗 지피티를 공개한 뒤에 전 세계적으로 불어닥친 생성형 에이아이 열풍 속에서 네이버가 우리도 아직 안 죽었다 라면서 공개한 게 바로 클로바 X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인가 그동안 약간 얼굴에 우울함이 보였던 최수연 네이버 대표의 얼굴이 확 펴졌더라고요.
아, 펴진 겁니까? 살이 좀 찐 겁니까?
아, 살찐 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최 대표가요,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에 네이버는 어떤 경쟁력이 있을까라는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우리가 그동안 노력을 해왔고, 지난 오 년 동안 일조 원이 넘는 돈을 써서 대규모 언어 모델인 하이퍼 클로바 X 개발에 성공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는 한국형 챗 지피티, 바드 이런 걸 갖게 됐으니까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 이런 얘기죠. 하이퍼 클로바 X, 네이버가 삼 년 전 개발했던 매개 변수 이천사십억 개 규모의 거대 언어 모델 하이퍼 클로바를 발전시킨 거래요. 앞으로 네이버가 인공지능 서비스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기반으로 하는 핵심 기술이라는 겁니다. 매개 변수, 즉 파라미터는 인공지능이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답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변수라는 뜻인데요. 인공지능 모델의 능력을 보여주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터리라든지 자동차의 연비라든지 이런 것도 수치가 높을수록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매개 변수도 많으면 많을수록 성능이 좋을 것으로 기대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인간의 뇌도 마찬가지잖아요. 시냅스라고 해서 여러 가지 연결해주는 그게 많으면 많을수록 머리가 똑똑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러면 네이버는 이 매개 변수 얼마나 되는지 그 구체적인 수치도 공개를 했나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초대규모다라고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수치는 공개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경쟁을 해야 되는 챗지피티나 구글 바드나 엠에스의 빙이나 얘네들에 비해서는 적기 때문 아닐까 싶습니다. 네이버는요, 하이퍼 클로바 X는 네이버 플랫폼에서 매일 갱신되는 고품질 한국어 데이터를 대량으로 학습을 해서 내부적으로 지피티와 경쟁을 시켜봤는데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승률을 보였다. 이 얘기는 백 번 싸웠을 때 칠십오 번을 네이버가 이겼다는 거죠. 이 정도면 엄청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챗 지피티의 삼 점 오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많은 분들이 돈을 내고 쓰고 있는 사 점 영은 아니라는 거예요. 삼 점 오랑 경쟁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 매개 변수 말고도 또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이 에이아이가 너무 능수능란하게 거짓말을 한다. 그래서 hallucination, 이런 환각 현상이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네이버는 어떤 대응 방안이 있다고 하나요?
사람이 마약을 하면 환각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성형 인공지능도 마약을 한 건 아닌데도 환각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쨌건 클로바 X만큼은 환각 문제를 최소화했다는 게 네이버의 주장인데요. 대표적인 게 세종대왕 맥북 사건입니다. 이게 최근에 굉장히 화제를 모았던 일이었는데요. 챗 지피티에서 세종대왕이 맥북을 던진 사건이 있었다라는 검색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물어보면 알지 못하면 나 모른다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은 모른다는 얘기를 절대 하지 않고 뭔가 비슷한 걸 다 갖다 붙여가지고 사실인 양 거짓말로 꾸며내잖아요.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맥북을 던졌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현실처럼 실제처럼 얘기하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네이버의 설명은 그래요. 인공지능이라고는 하지만 얘네들이 기존에는 팩트 체크 기능이 없었다. 그러니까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모르고 데이터가 명확하지 않더라도 질문과 연계한 답변을 무조건 생성해냈다. 하지만 우리는 네이버에서 세종대왕 맥북 사건을 검색해보면 우리는 그런 거 없다. 그와 관련된 내용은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결과를 보여준다 라고 자랑을 합니다. 하지만 세종대왕 맥북 사건과 관련해서만 그런 것인지 아니면 다른 데서도 환각 문제가 없는 것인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에서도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지 테스트를 해볼 건데, 어쨌건 이날 네이버에서는요, 모든 사람이 쓸 수 있게끔 테스트를 할 수 있게끔 열어놓지는 않았습니다. 언론사당 혹은 학자가 있는 조직당 질문 삼십 개 내외 이런 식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일반인들은 당연히 테스트를 거의 할 수가 없었고요. 그러니까 환각 문제와 관련된 결론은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클로바엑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요거 테스트해보고 싶은 사람 신청하세요 라고 돼 있는데 그냥 대기 등록으로만 돼 있어요.
네.
신청해도 언제 내가 이걸 써볼 수 있을지는 모른다는 얘기인 거죠.
네이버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계를 극복해야 되니까 뉴스, 블로그, 지식백과 이런 다양한 데이터에서 답변의 이유와 출처를 찾고 있다. 그래서 다른 에이아이와는 달리 환각 현상을 칠십이 퍼센트나 줄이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요. 어쨌건 네이버가 클로바 X의 베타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뭐 당분간은 이렇게 제한적으로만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창작, 요약, 추론, 번역, 코딩도 가능하대요. 예를 들어 입사 면접 연습 해야 되니까 네가 면접관이 돼볼래? 이러한 질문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이버는 클로바X가 네이버 안팎의 다양한 서비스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걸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네이버 쇼핑, 여행 이렇게 연계를 해서 상품이나 장소를 추천하는 건 물론이고 구매, 예약과 같은 외부 서비스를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다. 어, 이렇게 되면 네이버 매출 더 많이 늘어나겠죠.
그렇군요.
그리고 네이버의 자랑인 이 검색 서비스도 새로운 걸로 새 출발한다면서요.
맞습니다. 앞서 그렇게 자랑했던 하이퍼 클로바 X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검색 서비스 Q라고 하네요. Q의 베타 서비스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앞서 예문에서도 봤다시피 복잡하고 긴 질문도 이제는 이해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더 풍성한 정확한 검색 결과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네이버의 돈줄이었던 검색 광고 시장 더 큰 변화가 예상이 되겠죠? 최수연 대표는 Q는 네이버의 쇼핑, 로컬, 페이와 같은 버티컬 서비스들과 깊숙하게 연결이 될 것이다. 네이버 안의 판매자와 창작자, 파트너사가 비즈니스를 더 확장할 수 있도록 강력한 기술과 서비스로 지지할 것이다. 즉 네이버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분들도 인공지능 덕에 앞으로는 더 많은 사업 기회가 생길 것이다 라는 설명이죠.
그렇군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시장의 반응이잖아요. 주식하신 분들은 어떤 평가를 하고 있는지 주가를 보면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서비스를 공개했던 당일 육 점 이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네이버 주가가 육 퍼센트가 올랐다. 뭐 꽤 많이 올랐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다음날 칠 점 팔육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어허.
주말에 등산하셨다고요? 주말에 지역 축제 다녀오셨다고요? 니곽스 베이스워시로 세탁하셔야죠. 면이 아닌 화학섬유는 전용 세제로 빨아야 오염물질이 제대로 제거됩니다. 일반 세제로 세탁하면 잔여 오염물이 남아서 옷장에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평일에도 속옷은 물론 아이들 교복, 체육복이 세탁 바구니에 쌓인다고요? 이런 옷들도 대부분 화학섬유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니곽스 베이스워시할 시간입니다. 베이스워시는 네이버에서 경불진몰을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공개를 했던 날은 큰 기대 속에서 주가가 급등했지만 설명을 듣고 난 다음 날에는 실망을 한 사람이 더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때 네이버 주가가 시총 삼 위까지 올라갔었는데 전날 육 위까지 올랐다가 그 다음날 십 위로 밀렸습니다. 유튜브, 온라인 종목 토론방 이런 데서 많은 사람들이 설전을 벌였겠죠. 하이퍼 클로바 X, 오, 생각보다 괜찮네? 또는 아, 기대만 못하다. 하지만 결과론으로는 더 빠진 폭이 컸기 때문에 실망한 사람들이 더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한국어 기반으로 차별화를 했다곤 하지만 실제 질문에 대한 답변은 영어 기반의 챗지피티나 엠에스의 빙 챗봇과 큰 차이가 없었다라는 게 지배적인 결론이더라고요.
아하,
물론 이날 미국에서 애플, 엠에스, 알파벳, 메타 대형 아이티주들이 이 퍼센트 이상 떨어진 것도 네이버 주가 하락에 큰 역할을 했겠지만 본질적으로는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다라는데 방점이 찍힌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전날 이렇게 크게 폭락을 했는데 오늘 주가를 보니까 오늘은 그래도 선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전 열한 시 십일 분 현재 영 점 사칠 퍼센트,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아마도 예, 전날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대한 이 반사 효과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뭐 결론부에 언급을 드리겠습니다만 네이버 입장에서도 패를 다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일부만 보여주고 핵심 기술은 살짝만 보여줘야 앞으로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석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공개 다음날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졌다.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측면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려면 전문가들의 평가가 있어야 되겠죠. 일단 전문가들만 테스트에 참여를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의 반응 중요할 것 같아요. 요약을 해보면 구글, 엠에스, 메타와 같은 미국의 공영기업 외에 이러한 서비스를 제대로 출시한 나라는 한국, 그것도 네이버밖에 없다. 이 부분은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된다. 하지만 챗 지피티의 삼 점 오 수준은 되지만 사 점 영에는 못 미친다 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잖아요. 이 정도면 그래도 꽤 선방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홈런까지는 아니지만 안타는 쳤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네이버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한국인의 꼭 필요한 한국인 취향을 저격한 검색 결과일 겁니다. 아무래도 영어, 스페인어, 중국어 기반의 생성형 에이아이는 구글이나 오픈 에이아이를 넘어서기가 힘들 겁니다. 네이버 주장처럼 한국에서 수집할 수 있는 정보에 대해서는 챗 지피티보다 뛰어나지만 일반용이 아닌 전문가용으로는 다소 부족해 보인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는 겁니다. 하이퍼클로바X는 챗지피티보다 한국어 데이터를 육천오백 배 더 많이 학습했대요.
와,
전문가들은 클로바X가 네이버의 기존 서비스에서 제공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답변할 수 있는 질문에는 뛰어나다. 하지만 그 외의 경우에는 특별히 한국어에 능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다. 이런 지적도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기사나 블로그가 아닌 깊이 있는 내용, 즉 한글로 된 데이터더라도 논문에서 찾아야 하는 내용, 이런 것들에서는 확실히 부실한 모습이다. 네이버가 보유한 오십 년치 뉴스, 구 년치 블로그 데이터를 학습을 했기 때문에 한국의 제도나 문화적인 맥락까지도 이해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지만, 그렇게 네이버가 자랑을 했지만 정작 돈이 될 수 있는 비투비 영역에서는 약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전망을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하지만 지금까지 공개된 게 아주 극소이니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이버의 진짜 실력은, 클로바X의 진정한 가치는 이날 공개했던 기존 뉴스나 블로그 기반의 데이터가 아니라 오디오 클립의 오디오 데이터라든지 네이버 티비의 동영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검색 결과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 오디오 데이터는 데이터의 양이면 양, 전문성이면 전문성, 질이면 질, 뉴스와 블로그를 압도하잖아요. 경불진이든 썬킴이든 수많은 팟캐스터의 방송이 책으로 엄청나게 나왔고, 이들 책이 대부분은 크게 인기를 끌었다. 이게 뭘 증명하는 겁니까? 전문성, 깊이에서 오디오 데이터를 활용할 경우 시연에서 보여줬던 아쉬움을 상당 부분 만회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 네이버가 칠 년 이상 쌓아온 방대한 오디오 데이터, 그 이전부터 축적해온 동영상 데이터를 클로바X의 첨병으로 삼는다면 충분히 미국 기업들과 적어도 한국에서는 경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하고요. 그 일면이 번역 서비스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계적으로 번역 서비스 하면 구글 번역이 가장 많이 쓰이고 있긴 하지만 한국어 관련돼서는 네이버의 파파고를 결코 뛰어넘지 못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네.
챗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생성형 서비스도 비슷하지 않을까? 한국만큼은 네이버에서 내는 서비스가 더 특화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예. 뭐 지금 국내에서 카카오도 그렇고 엔씨소프트도 그렇고 유명 아이티 기업들도 생성형 에이아이 연구하고 있고 곧 공개를 약속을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들 기업은 네이버와는 달리 막대한 오디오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네이버의 잠재력이 오디오 데이터, 경불진을 포함한 이런 오디오와 동영상 데이터에서 실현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해 봅니다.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피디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